네, 이번에 우리가 만드는 공감한 데이에 저희 은평 부모학교도 참여하게 됐습니다. 오늘 유월 삼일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부모님들과 자녀들과 함께하는 어, 공감한 데이를 저희가 준비해봤는데요. 저희는 행복한 부모 사이, 그래서 이제 제목은 Good Parenting인데요. 어, 좋은 부모라기보다는 저희가 이제 부모로서 어떻게 행복한 부모로 거듭날 수 있을까, 그래서 자녀들하고 한번 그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마련해 봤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요 아래 보듯이 워크북도 준비했고요. 저희 은평 부모학교 사 년간의 그런 활동 내용도 지금 저희가 자료를 만들어서 오늘 부모님과 자녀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선생님 또 소개해 주세요.
아, 그래서 이제 은평에서 부모들이 어, 각, 뭐 할 수 있는 그런 역할? 그런 것들 잘 하고 싶고요. 아이들하고, 아이들도 이제 공부나 이런 거 되게 힘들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이나 그런 것에도 노력하고 싶은 그런 부모들이 모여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셔츠 입은 말없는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맘에 들어.
금강산 맑은 물은 동해로 흐르고 설악산 맑은 물도 동해 가는데 우리네 마음들은 어디로 가는가. 언제쯤 우리도 하나가 될까.
저는 오늘 애벌레 만들기라는 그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는데, 배고픈 애벌레라는 영어 동화책을 읽고 그 다음에 이 우유 계란판으로 된 애벌레를 색칠하면서 만드는 거를 했는데요. 물감을 조달하거나 아니면은 물감을 씻는 물통을 다시 깨끗하게 만들고 다시 보내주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이 역할을 하면서 제가 느낀 점은 아이들에게 평소 보지 못했던 그런 순수함과 그 다음에 영어 동화책을 읽고 간단한 마술을 보여주면서 되게 심수 순수하고 웃는 그런 모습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하루 그 영어도서관과 함께하는 스탬프 이벤트를 진행하였는데요. 스탬프 이벤트 중에 일 단계 어, 퀴즈를 맞추는 거였는데요. 어, 퀴즈를 맞추를 도와주도록 어, 힌트를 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이런 거를 하면서 어, 애들이 어, 많은 참여를 해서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애들이 이거 스탬프를 다 찍은 뒤에 어, 선물을 받아가는 그 모습을, 모습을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어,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동물의 뼈를 잘라서 사냥이나 전쟁 시에 신호용으로 사용하였다고 합니다.
우리 여기 평생학습관이요. 우리 어, 국민들 상대로 다양한 프로그램 있다 그래서 저는 저기 기, 기체조 박은수 선생님 하는 고소반에 거기 그분 운동이 좋아갖고 여기 운동 나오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호른은 여기 이렇게 금관악기 중에서 가장 따뜻한 소리를 지녔고요. 어, 따라서 오케스트라에서 전체, 오케스트라 전체를 감싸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 악기의 흥미로운 점은 이렇게 한번 더 들려주시겠어요?
근데 진짜 좋아요. 그리고 많은 프로그램도 있고 그래갖고 그 많은 프로그램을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공감한 데이에 발표회 비슷하게 나눔을 해요.
이렇게 베베 꼬여 있잖아요. 이거를 다 피게 되면은 이 미터가 넘, 넘는다고 해요. 그래서 기네스북에도 또 등재가 돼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큰 커다란 악기, 금관악기 중에서 가장 커다란 악기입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각 프로그램마다 이제 자기 장기 자랑 겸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이 악기 이름은 튜바입니다.
우리 학습관 잔치예요.
네, 튜바.
<laughs> 이래서 우리 학습관도 널리 알리고, 예?
튜바하고 네, 이렇게 큰 만큼 가장 저음역대를 내고 있고 넓은, 가장 넓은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또 많은 국민들이 와서 즐길 수 있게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어, 물론 관도 제일 굵고 딱 보시다시피 제일 크고.
<laughs>